맛있는 냄새 나죠?
네.
저희 집에 호박 풍년이 들었어요. 튼실한 호박 세 덩어리가 맛있는 호박죽 만들어 볼게요. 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이제 정말 가을이 무르익고 있어요. 하늘도 파랗고 아침 저녁으로 날씨도 선선하고 정밥지기 여러분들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. 아까 이렇게 보여드렸죠. 저희 집에 호박이 넝굴채 <laughs> 복덩이 3개가 들어와서 이렇게 있을 때 맛있는 호박죽 한번 끓여보려고요. 재료 소개해드릴게요. 아주 간단하고요. 조금의 노력만 있으면 푸짐하고 달달하고 맛있는 호박죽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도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? 우와, 늙은 호박. 네, <laughs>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저는 팥을 좀 삶아 넣을 거고, 소금, 그리고 꿀. 보통 찹쌀가루 넣는데 저는 현미 쌀가루가 있어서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엄청 간단하죠? 자, 그러면 먼저 팥을 씻어서 이렇게 떠오르는 거 있죠? 이런 거는 이제 속에 비고 그런 거, 이런 거 좀 가감히 건져내 주시고 두세 번 정도 씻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냄비 준비해 주시고 데쳐내는 거니까 3컵 정도 팥이 부글부글 끓어오르면 그때 한번 걸러내서 버려주시면 됩니다. 그래야 팥에 있는 아린 맛이나 이런 게 독소가 빠지거든요. 한번 끓여줄게요. 이렇게 팥이 부글부글부글 끓어오르면 한번 이렇게 팥물을 빼줍니다. 데쳐낸 팥이거든요. 물을 2컵 정도 넣고 한 3, 40분 볼 텐데 아마 요거 갖고는 좀 부족하지 싶은데 한 3컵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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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제 카메라가 안 내려갔으면 좋겠어요. 3, 40분 끓여줄 건데 뚜껑을 덮으면 갑자기 확 끓어 넘칠 수 있어요. 지켜보면서 끓이시던지 아니면은 뚜껑을 열고 끓이시던지 해야 되거든요. 옆에서 호박을 다듬어 볼게요. 호박도 손질하기 전에 한번 씻어주시는 게 좋아요. 만약에 이런 사이사이도 깨끗이 씻고 싶으시면 이런 야채솔이 있거든요. 이 솔 어디서 샀냐고 궁금해하실 텐데 제가 산 지가 되게 오래돼가지고 요즘에는 이런 곳은 잘 못 본 것 같긴 해요. 그래도 뭐 비슷한 거 팔겠죠? <laughs> 호박은 단단하니까 여러분들도 자를 때 조심하시고요. 우와! <laughs> 예뻐라 예뻐라. 너무 예뻐서 안 볼 수가 없네요. 진짜 자르고 나면 정말 잘 익은 맛있는 수박 향이 났어요. 맛있겠다. 이제 반통을 잡아야 되겠죠? 아깝지만 이 속은 다 파내셔야 돼요. 이런 속 파낼 때는 그래도 스텐 수저가 편해요. 옛날에 할머니들은 요거 씻어가지고 말려놨다가 드시고 그랬잖아요. 단호박 씨도 한번 말려봤는데 생각보다 토실토실하고 맛있더라고요. 이 줄기가 단맛이 많아서 약간 버리기는 좀 아까워서 이렇게 씨만 좀 빼내고 껍질을 손질해 볼게요. 요게 제일 어려운 작업이거든요. 칼로 이렇게 칼이 잘 들면 저처럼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보세요. 어머, 우리 아들이 왔다. 아들이 대전에서 잠깐 올라왔거든요. 아들, 엄마 이거 찍어주려고 일찍 왔어?
아, 찍어드려요?
<laughs> 엄마 호박죽 만들고 있어.
야,
제가 카메라 하나로 찍느라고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려면 낮은 자세로. <laughs> 이렇게 파인 부분은 꼭 칼로 잘라내시고 벗겨주시는 게 아주 편해요. 골대로 팥 한 번만 이거 저어줘 볼래? 여러분들도 중간에 팥이 타는지 안 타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. 아까 3컵 넣고 삶았고 4컵, 총 5컵, 2컵 더 넣어서 중간에 한 번씩 저어주시고. 자, 선수 교체입니다. 힘들다고 도와주고 있어요. 아들 손, 내 손. 아들의 도움으로 껍질 벗기기 성공.
품이 넘칠라 그래요.
맞아요. 아직은 익긴 익었으나 약간 딱딱한 맛이 많이 남아있는 느낌. 아직 10분 정도 더 끓여야 되거든요. 여기서부터는 약한 불에 은근히 10분 마저 끓여줄게요. 넘칠지 모르니까 뚜껑 열고. 이거는 이제 껍질 벗겼으니까 너무 쉽죠? 그냥 잘 잘라집니다. 작게 자르면 더 빨리 끓어서 시간이 없으면 좀 잘게 자르시고. 한 냄비가 <laughs> 한 컵, 두 컵, 또 3컵. 불에다가 호박을
호박은 몇 분 정도 끓여요?
한 30분이면 익지 않을까 싶어요. 소금, 저는 일단 반 큰술만 넣을게요. 그래서 일단은 푹 삶아주시면 됩니다. 호박 때문에 손바닥이 노래졌어요. 지금 호박이 엄청 맛있게 끓고 있어요. 제가 30분 해놨는데 지금 20분 돼가는데 벌써 이거 봐. 아까 물 3컵 넣었잖아요. 이렇게 물이 많이 생겼어요. 사실은 이렇게 으깨도 될 정도로 잘 으깨지거든요. 감자 으깨는 걸로 눌러줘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핸드블렌더 있으면 이걸로 갈아주시면 되죠. 핸드블렌더는 이 위로 튀어나와 있으면 튀어나가요. 그러니까 이걸 꼭 밑으로 바짝.
현미, 원래 이제 찹쌀가루 넣는데 많이는 안 넣으려고요. 한 컵 정도 넣어주겠습니다. 찹쌀가루 있으면 찹쌀가루 넣으시면 돼요. 아, 뜨거. 튀는 거 되게 조심하시고요. <laughs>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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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위험하니까 긴 스푼으로 불은 약하게 일단 쌀가루 넣고 저을 때까지 약한 불로. 이게 되직하기가 나는 더 안 됐으면 좋겠다 싶으면 쌀가루 다 안 넣으셔도 돼요. 지금 쌀가루를 한 3분의 2컵만 넣고 요 정도로 그냥 마무리 할까 봐요. 이렇게 뭉친 거는 괜찮아요. 뭉친 거는 풀어주셔도 되고 그냥 새알심처럼 먹어도 되고, 아까 삶아놓은 팥 있죠? 2컵인데 다 넣으면 많아요. 반은 이제 밥할 때 넣으시면 되고 한 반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. 여러분들은 그냥 한 컵 삶으면 되겠죠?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팥은 요만큼만 넣으면 될 것 같고, 불을 약하게 해서 뜸들이듯이 익혀줘야 돼가지고 소금 간을 아까 살짝 해서 한 2꼬집 정도만 좀만 더 넣고 꿀!
설탕 대신
네, 설탕 안 넣고 저는 꿀 넣을게요. 취향껏. 단 거 안 좋아하면 좀 덜 넣으시고, 요거는 딱 얼마 넣으라고 얘기하기가 좀 그래요. 약한 불에 잘 저어가면서 뜸을 좀 들여줄게요.
뜸은 얼마 정도 들이면 되나요?
잘 저으면서 10분 내외로. 맛있는 냄새 나죠?
네, 완전 고소한 냄새 나는데요.
세상에. 아니, 그리고 호박 자르면 잘 익은 수박 향기가 난다는 거 나 요리사인데도 이번에 알았어요. 자, 맛있는 호박죽이 완성됐습니다. <laughs> 호박 껍질 까느라고 아들도 고생했고, 퐁퐁 튀는 거 젓느라고 저도 고생했고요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호박죽을 써주셨군요.
아유, 네. 윤성이가 이거 껍질 까고 <laughs>
자, 저를 위해서 써준 호박죽입니다. 아, 맛있는데. 아, 맛있다.
거의 호박으로만 끓인 거니까요.
자, 우리 정밥지기 여러분들도 혹시 이제 추운 바람이 불면은 따뜻한 죽 생각나죠? 아, 호박죽 좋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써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
힘든 게 두 개가 있어요. 껍질 벗기는 거.
그럼
그거 하나가 좀 어렵고.
옛날 우리 어렸을 때는 노쇠 그 수저 있잖아. 반 잘린 거. 그걸로 많이 벗겼거든.
껍질을요? 엄청 딱딱한데. 껍질 벗기는 거랑 이게 끓을 때 갈고 나서 막 튀거든요.
튀는 거.
지금 간신히 이쪽 손 나왔는데 여기 지금 두 군데가 또 뻘겋게.
또
<laughs> 여러분들은 갈고 나서 튀는 거는 불을 약하게 줄여놓으시면 훨씬 덜하거든요. 튀더라도 이렇게 폭 폭 올라오는데 센 불에서는 팍팍 튀니까 갈고 나서는 불을 약하게 줄여놓으신 다음에 꼭 저으면서 끓여주셔야지 안전합니다.
자, 오늘도 우리 정밥TV 여러분들 고맙고 감사하고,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오늘 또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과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구독. <laughs>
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세요.
내일 또 하루 종일 녹화시라 보온병에 싸드릴까요? 죽 먹고 또 점심에 또 죽 싸가고 내일 아침에 밥을 먹어야죠. 여러분도 맛있는 호박죽 만들어 드세요.